네, 점박이 semi floating 줄을 소개합니다. 원줄 색상이 물벼룩 모양, 위장술이 좋습니다. 점박이 줄이라고도 부릅니다. 편하게. 고기가 라인에 경계심을 크게 두지 않아서 좋다. 인장력이 강하므로 파마 현상도 좋고 줄이 매우 강하다. 인장력은 뭐예요? 줄을 잡아당겼을 때 재료가 버티는 어, 응력을 말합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줄 이삼만 원짜리보다 더 질이 우수하고 우수한 semi floating 줄이 되겠습니다. 어, 일, 이 주 전부터 이 줄이 들어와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에 있는 그 어느 줄보다가도 아주 좋은 줄입니다. 어, 메이커를 따지고 메이커가 있어야 좋은 줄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메이커, 큰 유명한 메이커가 아니어도 질 좋고 주, 질 좋고 인장력이 강한 줄이 굉장히 국내에는 많이 있습니다. 어, 많이 있다기보다도 찾기가 어렵죠. 비슷비슷비슷한 성질의 줄들이 어, 유통이 되고 있는데 또 이 줄은 그 줄보다가도 남다르게 굉장히 우수합니다. 여기 저, 설명을 적은 것처럼 실제로 저희 손님이 쓰고 있는데 엄청 까다로운 분인데 또 사러 온 거예요. 줄이 좋다며. 낚시도 잘하는 분이라. 제가 단순히 뭐 물건을 많이 팔기 위해서 좋다 좋다라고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어, 전국에 있는 낚시방 사장님들이 여러 군데 지역마다 샘플을 들여서 사용을 해보고, 야, 이 줄이 너무 좋다, 장난 아니다, 이거 수입을 해서 팔아야 된다, 가격도 저렴하면서 양도 많다, 너무 좋다라고 하셔서 여기 도매하는 또 사장님께서 이 줄을 어, 일본에서 수입을 해와서 이렇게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어, 수입하는 사장님께 너무 감사함을 전하고요. 우리 고객님들도 이 줄이 들어온 걸로 인해 너무 고맙게 생각해야 돼요. 아니, 백 미터에 만 이천 원짜리가 어딨어? 조선천지에. 이 고물가 시대에 이런 semi floating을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일단은 제가 글로 간단하게 말씀을 또 드렸고요. 줄은 계속 제 영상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질이 좋은 물건은 하루에 두 번, 세 번도 계속 좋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순히 제가 뭐 안 좋은 걸 좋다 그러면 혼나죠. 어, 양심도 불량인 거고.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좋은 줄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계속 알려야 됩니다. 계속 알리고, 뭐 우리 가게에서 사서 쓰든 바로 옆에 있는 가게에서 사서 쓰든 쓰는 게 좋습니다. 너무 비싼 줄이 좋다고 우리가 생각할 게 아니라 가격, 어머 질이 좋아, 어 가격이 싸, 저렴하고 좋아, 이런 줄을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줄을 취급하는 대물나라 낚시점입니다.